추운 북유럽 노르웨이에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크누트 함순은 먹고 살기 위해 어린 시절에서부터 온갖 굳은 일을 했습니다. 목동, 구두닦이, 행상, 채석장, 닥치는 대로 일을 했지만 이렇게 살아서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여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작가가 꿈이었던 함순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유가 생길 때마다 글을 썼는데 그렇게 발표한 굶주림이란 소설은 평론가의 호평을 받으며 전 유럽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가난한 작가 지망생이 배고픔에 지쳐 거리를 방황하며 시작하는 소설 굶주림은 사실적인 묘사와 강렬한 문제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이 소설은 함순이 힘들었던 어린 시절을 있는 그대로 묘사했을 뿐이었습니다. 함순은 이 소설의 성공을 토대로 계속 작품 활동을 하며 흙의 혜택이라는 걸작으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고 노르웨이의 극보 작가가 되었습니다. 후세 평론가들은 함순이 어린 시절에 고난을 당하지 않았으면 결코 작가로 성공할 수도 노벨상을 탈 수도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고난을 통해 함께 하시는 주님을 깨닫고 더 성장한다면 고난은 큰 유익이 됩니다. 고난을 그저 견디지 말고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극복하고 성장의 계기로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고난을 극복할 힘을 주옵소서. 주여, 고난을 통해 성장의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고난이 나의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시편 이십오 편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하나님, 고난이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됨을 고백합니다. 어떤 이는 고난이 올 때 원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지만 주의 백성은 고난을 디딤돌 삼아 한 계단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오니 그 힘을 의지하여 살아가게 하옵소서. 근심하지 않게 하시고 고난에서 끌어올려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야 하셨고, 요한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됩니다. 어려움을 잘 극복하십시오.